형님들, 대전 신세계 아트앤사이언스가 드디어 오픈을 했어. 부모님이 계신 도룡동에서 방문하기 가깝기 때문에 나도 적지 않게 기분이 들뜬 상태야. 형수님들 마음은 나보다 더 들떠 있을 것 같아. 이번 주에는 대전에 내려가지 않았기 때문에 나는 아직 이곳을 방문해보지는 않은 상태거든. 다음 주에는 나도 가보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아주 들떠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 부모님이 계시는 도룡동에서 혹시 걸어서 가는 게 가능할까? 도보로는 가능하기는 한데 이게 도보로 간다는 것 자체가 별로 쓸모가 없는 것 같아. 만년동에서는 걸어서 가는 게 가능할까? 뭐 똑같은 얘기야. 뭐 걸어서 다리 건너로 가는 건 가능하겠지. 그런데 뭐 굳이 그렇게까지 헝그리하게 할 필요가 있을까 하는 게 내 생각이에요. 뭐 집에 차가 없다면 상당한 메리트가 있을 것 같기는 해. 도룡동 형님들은 걸어서 가는 것에 그렇게 집착하지 않지. 만년동 형님들도 거기에 목매지 않고 태연했으면 좋겠어. 뭐 걸어서 간다는 게 상당한 장점이라고 생각하는 모습이 객관적으로는 보기에 좀 이상하다는 생각도 들거든. 걸어서 가는 게 불편한 거잖아. 자차로 에어컨 시원하게 틀고 가세요. 집 앞에 이마트 이십사는 노브랜드 갈 때나 걸어서 가는 거야. 그렇다고 백화점의 접근성을 무시하는 것은 아니야. 오해는 하지 말아줘. 이것은 입지적으로는 굉장히 대단한 장점이야. 백화점은 인근 만년, 둔산, 도룡 아파트들에게 상당한 여파를 줄 수 있단 말이지. 신세계 아트앤사이언스의 수혜를 받지 못하는 동네들을 한번 봐봐. 맥을 못 추고 있잖아. 다른 기업이 아니라 신세계에서 백화점을 대전에 딱 하고 지었다라고 하는 것은 상징성이 있는 일이란 말이지. 세종시 봐봐. 부동산계에 떠오르는 초신성이었지. 하지만 거기에서 소비도 이루어지지 않고 교육도 없고, 아 진짜 뭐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하겠네. 국회 분원이 온다고 해서 뭐 기업이 거기 투자를 하겠어? 기업이 무슨 뭐 자선사업가도 아니고 말이야. 대전 신세계 아트앤사이언스는 대전이 명실상부한 충청권의 중심도시라고 못을 그냥 딱 하고 박아버린 역사적인 사건인 거라는 거지. 신세계 백화점 다녀온 사람들이 탈대전급이다 라고 하는 말을 쏟아내고 있어. 탈대전급, 이게 무슨 말이냐고? 대전에 어떻게 이런 게 있을 수 있지? 믿어지지 않는다라는 말이야. 이렇게 대단한 신세계 아트앤사이언스의 오픈은 어떤 변화를 가져다 주었을까? 신세계 아트앤사이언스가 오픈하자 세종시에도 변화가 생겼어. 에? 세종시에 무슨 변화가 생겼다고? 세종시 모 부동산 카페에 들어가 보면 신세계 백화점을 비하하는 온갖 글들이 올라오기 시작했어. 다른 도시에 비해 백화점이 초라하다, 작다, 그런 내용이 막 올라오는 거야. 이런 내용의 글들은 조치원 사람들의 딱 고만고만한 수준을 보여주는 것 같아.
궁금한 사람들은 한번 카페 한번 들어가 봐. 너무 배가 아프다 못해 천박한 욕을 하기 시작한 거지. 이번에 국회 분원 문제가 나가리 되려고 할 때 집값이 하락하던 세종시민, 그리고 세종시에 투자한 사람들은 대전에서도 힘을 실어달라 라고 애원을 했어. 그리고 뒤로는 호박씨를 까고 앉아있던 거야. 부동산 가격 외에는 아무것도 관심 없는 도시가 바로 세종이야. 대전 시민들은 중기부 이전 때 세종시에 학을 뗀 것 같아. 나는 뭐 대전 시민도 아니고 세종 시민도 아니니까 이 둘의 갈등을 지켜보는 재미가 있단 말이지. 세종시도 많은 부분이 대전 시민으로 채워졌는데 <laughs> 참 신기한 것 같아. 내가 가장 싫어하는 것은 이런 부동산 야바위꾼들이야. 부동산 투자를 하려면 철저히 입지에 기반해서 투자를 해야 되는데 가로등 불빛에 달려드는 날파리 떼처럼 테마주에 몰려든 것 뿐이면서 자신들이 투자라고 생각하는 모습이 야, 진짜 너무 우습다라고 해야 될까? 아무튼 내가 하려고 했던 이야기는 대전 인근의 도시에서도 부럽고 시샘하는 시선으로 이 신세계 아사를 쳐다보고 있다라고 하는 거지. 그리고 대전 내에서도 생긴 변화가 있는데 아트앤사이언스가 오픈하기 전에는 사람들이 백화점과의 물리적인 거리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었어요. 백화점과 반경 몇 킬로가 떨어져 있는지, 그 반경에 어떤 아파트들이 위치하고 있는지 참 많이 궁금해하고 알아보고 있었다라는 이야기야. 자, 그런데 이제 백화점이 오픈하고 사람들이 오픈런이 있었단 말이지. 이제는 신세계 밖에서 엑스포와 갑천을 배경으로 건물 사진들을 찍어서 올리던 사람들이 직접 건물 안으로 입장하게 되었다라는 거야. 사람들이 시설뿐만 아니라 백화점 내부에서 바라보는 조망에 탄성을 지르고 감탄을 하게 됐는데 내부에서 보이는 view가 뭐겠어? 둔산동과 만년동이 갑천과 조화롭게 섞여있는 풍경이란 말이야. 눈앞에 그게 쫙 펼쳐졌다 이거지. 거기에 한밭수목원의 푸릇푸릇하고 널찍한 녹색 대지가 잘 버무려져서 갑천의 남쪽이 얼마나 괜찮은 곳인지가 보여지게 되었다라는 거야. 행정의 중심지인 정부청사가 그 중앙에 떡하니 우뚝 서 있고 말이지. 백화점을 지속적으로 이용하면서 시민들의 뇌리에는 또 둔산권의 view가 각인되지 않을까? 행정구역상으로는 도룡동의 뿌리를 받고 있지만 그 가지가 드리워지고 열매를 따먹을 수 있는 곳은 어디겠어? 둔산동과 만년동, 즉 범둔산권이 될 거라는 이야기야. 도룡동 view도 물론 나오기는 하지. 그렇지만 도룡에서는 오히려 등을 돌리고 있는 모습이야. 사람들도 이제 깨닫기 시작했을 거예요. 충청의 중심은 여전히 어디이고 대전의 중심은 여전히 어디인가? 라고 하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말이지. 대전 인근 도시인 계룡시에서도 이케아 입점이 거의 확실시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계룡시 하면 뭐가 딱 떠올라?
군사지역이라는 말이 떠오르지. 계룡시 하면 군사도시라는 단어를 떠오를 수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 대전과 세종도 노잼 도시이지만 계룡도 참 재미없는 곳이야. 형님들, 그래도 계룡시에 이케아가 딱 하고 세워지면 참 재미있을 거예요. 계룡에 갈 일이 자주 발생하겠지. 이 이케아 입점은 계룡시뿐만 아니라 대전시 전체에도 호재인데, 특히 계룡시에 대한 이미지가 많이 바뀌고 계룡의 생활권이 대전과 섞이게 되는 현상이 벌어질 거기 때문에 계룡에게는 너무나도 큰 축복이고 대전에서는 가장 가까운 관저동에도 영향을 줄 것이라고 생각해. 뭐 아는 형님들은 알겠지만 계룡 시민들은 주말에는 관저동에 와서 돈을 쓰고 가시거든. 관저가 원래 인구가 아주 많은 곳인데 계룡 시민들의 유동성마저 유입되는 곳이야. 이케아가 들어오면 이제 대전 형님들도 계룡에 가서 소비를 하는 시대가 오겠지. 관저동의 예미지나 더샵 같은 신축 아파트들은 도안의 일부 준신축 아파트들을 제낄 수도 있을 것이라고 전망을 해. 도안대로까지 뚫리면 그게 도안보다는 관저의 호재니까 말이야. 관절이라고 불리면서 도안에서 하대받던 것이 엊그제 같은데 이제는 도안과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다는 점에 주목을 해야 돼. 도안대로가 뚫리면 그 질서가 무너질 것도 같은데 한번 지켜봐야겠지. 도안 외에도 준신축 아파트들이 많이 생겨나다 보니까 도안의 국평 준신축 가격은 정체돼 있고 하급지의 신축이 오히려 그 가격을 다 따라잡아 버렸어. 그런데 왜 도안의 국평들은 더 치고 나가지를 못하는 걸까? 이거는 한번 다음 영상에서 풀어보기로 할게. 형님들도 그동안 한번 깊이 한번 잘 생각을 해봐. 예습을 해보시라는 거예요. 신축의 단점은 그거예요. 계속 갈아타기를 해야 한다는 거지. 그렇게 하는 것도 투자면에서는 나쁜 선택은 아니야. 하지만 자녀교육이나 세제면에서 제약이 있기 때문에 매우 피곤한 일이지. 그래서 내가 말하는 입지, 어? 입지. 좋은 구축을 잡고 존버하는 게 좋은 방법이라는 거야. 형님들, 내가 계속 뭐라고 말하지? 신축은 구축되고 구축은 신축된다. 그러니까 이거를 머릿속에 잘 새겨놓고, 그러니까 꼭 아파트를 사야 된다 라고 하는 점도 명심해 줬으면 좋겠어. 대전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에 이어서 대전 신세계 아트앤사이언스 그리고 계룡 이케아까지 모여버리면 노잼 도시라는 딱지도 뗄 수 있지 않을까?